자, 오늘의 리뷰는 가샤폰입니다. 언제 오려나 건담이라는 4종 세트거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중복 없이 4개를 뽑았는데 오늘 요걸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가샤폰은 6월 24일날 건담 베이스에 정식 발매를 하였고 1회당 6,000원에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는 퍼스트 건담이고요. 요 생각보다 색 분할이 <laughs> 잘 돼 있네요. 생각보다 색 분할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위험이 좀 있긴 합니다만 그 외에는 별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두 번째는 아까이입니다. 아까이. 자, 아까이도 <laughs> 보게 되면은 깔끔하게 다 도색으로 되어 있고 쭈구리 모드로 앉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짐이 나왔고요. 오, 짐은 도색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오, 바이저 부분에 메탈릭 그린으로 도색이 다 되어 있어요. 뒤에 빔 사벨부터 해가지고 퍼스트 건담의 약간 베리에이션 같은 느낌으로 해서 똑같은 조형인데 머리만 바뀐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자, 마지막은 자쿠인데 왜 샤아자쿠가 안 나오고 400용으로 나온지는 약간 의문이긴 하지만은 4개 중에 퀄리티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귀여워서 인기가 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용산이나 코엑스는 나온 당일날 바로 품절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양 쪽은 좀 재고가 있어서 갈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시도를 해봤는데 다행히 중복 없이 다 4개가 나와서 이렇게 컬렉션을 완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미한 피규어를 좋아하신다고 하면은 추천을 드리는데 아무래도 가샤폰이다 보니까 이 4개가 랜덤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운빨이 좀 강하지 않다 싶은 분들은 그냥 인터넷에서 이렇게 세트로 해서 파시는 샵이 있더라고요. 그런 데서 구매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 <laughs> 나는 뽑을 자신 있다 하시면은 건담 베이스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언제 오려나 건담이라는 가샤폰을 개봉을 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끝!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